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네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참 회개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네 힘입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구원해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 예수의 구원을 전파할 때에 그 크신 능력을 다 주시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네 힘입어 다 살겠네.
아멘.
아모스 9장 1절에서 10절 말씀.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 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파고 스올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에서 붙잡아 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붙잡아 내릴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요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는 땅을 만져 높게 하사 거기 거주하는 자가 애통하게 하시며 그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강같이 낮아지게 하시는 이요 그의 궁전을 하늘에 세우시며 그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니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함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백성 중에서 말하기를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아모스서의 마지막 장인 9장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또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제단 앞에 서 계신 하나님을 환상으로 보게 하십니다. 1절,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제단을 향해 서신 이유는 그 제단을 부서뜨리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는 그 성소에서 말씀이 아닌 것을 듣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제대로 하고 있다, 우리는 안심이다 라고 했던 그 성소를 하나님이 직접 무너뜨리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과정도 참 기가 막힙니다. 기둥머리를 쳐서 지붕이 폭삭 내려앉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 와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다면 그들을 칼로 치셔서 한 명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끔찍한 말씀이 나옵니다.
만약 그렇더라도 도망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이 어디로 가서 숨든지 반드시 찾아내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2절부터 4절. 그들이 파고 스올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에서 붙잡아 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붙잡아 내릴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요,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정말 끔찍하지 않습니까? 더 이상 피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든지 다 찾아내셔서 철저하게 심판하신다는 그런 말씀이니까요. 원래 이 말씀은 축복의 말씀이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찾아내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것은 원래 축복이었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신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시편 139편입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숨겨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주의 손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홀로 있을 때도 고립되어 있을 때도 그때조차 하나님은 그곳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5절에서 6절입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는 땅을 만져 녹게 하사 거기 거주하는 자가 애통하게 하시며 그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강같이 낮아지게 하시는 이요 그의 궁전을 하늘에 세우시며 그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시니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자, 가나안 땅에 거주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차 그곳 문화에 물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를 하고 바알신이 그들에게 비를 내려준다라고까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비는 누가 내리십니까? 하나님이야말로 그 비를, 햇빛과 비를 주관하시는 분이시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자, 여기 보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마치 구스 족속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스 사람은 에디오피아 사람을 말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대신에 구스 사람을 또한 블레셋 사람이나 아람 사람을 택할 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거저 주어지는 선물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잘못과 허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를 그래서 베푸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줄을 몰랐죠. 마치 선물 받는 것에 익숙해진 사람처럼 이제는 뭘 받아도 감사할 줄 모르고 그걸 당연한 것처럼 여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우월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는 아무런 이유가 없었을 때, 오히려 가장 보잘것없는 존재였을 때, 그들이 원수되고 그들이 죄인 되었을 때 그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거기 어떤 조건이 있고 그들에게 어떤 이쁜 구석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어떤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저 은혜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8절 9절입니다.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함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자, 채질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알곡과 쭉정이, 이런 불순물들이 분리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채질하셔서 알곡들만 남기실 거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알곡은 어떤 자들을 말할까요? 스스로 나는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방법이 자기 안에는 없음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게 알곡이죠. 자기 스스로에게는 답이 없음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게 되겠죠. 하나님은 그래서 그런 사람들만 남기시겠다라는 것이죠. 자격 없는 것이 오히려 아주 합당한 자격이 되어버린 셈입니다. 그렇게 스스로 자격 있다 하고 나는 안전하다 자만하면서 안일하던 사람들은 모두 사라지게 되고 자신의 자격 없음을 고백하고 그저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자들만 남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끝까지 찾아오셔서 우리를 품으시는 그분, 실패와 실수에도 불구하고 자격 없는 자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께 최고의 사랑과 충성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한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열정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 사랑의 힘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자존감을 회복하게 하시고 낙심의 자리에서 새로 시작할 수 있게 힘과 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이 우리 주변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주의 권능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말과 비방이 난무하는 그 현장에서 우리가 평화의 사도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빛소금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사랑받게 하여 주시고 좋은 만남과 좋은 관계들을 잘 맺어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